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오늘은 전에
오늘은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 우리 얘기하다 만 거 있잖아. 너무 궁금했어. 우리나라의 대표 스테이크하우스 빕스, 미국의 대표 아웃백 스테이크.
어, 한국과 미국의 대결이야?
형이 그거 열어봐요. 우선
어, 어, 이거, 이거 좋다. 이, 이거 그거 아니야?
어? 야, 빕스의 이 디테일.
깔고 딱 이거 식탁보처럼.
와, 시작부터 이겼어.
야, 식물성 친환경 잉크를 사용했대. 감자튀김 같은 거 올려서 그냥 먹어도 되는 거야.
포장지는 어쨌든 좀 한국에 아, 앞선다.
어.
어? 이런 디테일이 있어 없어요?
핫팩.
핫팩. 나 이거 소스인 줄 알았어요.
아, 뜨끈뜨끈해 그래도.
아, 아웃백 하면 이 빵 때문에 완전 히트였었죠. 이 빵이 너무 맛있어서. 이 빵에 이 버터.
이게 그냥 뭘 시킨 거야?
가격 얼마예요?
뽕잎 삼만 칠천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어, 파스타 만 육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비싸요. 파스타 이만 오천구백 원.
어씨, 졸라 비싸네.
어? 미국에서 와서 그래요.
빵값을 여기다 얹었네. 이건 뭐야?
오픈회사.
우유야?
크림!
아, 크림 이렇게밖에 없어?
크림 파스타겠지. 어, 어, 포장지 괜찮다.
어, 포장지 좋아.
와, 디테일해. 이런 거.
어, 고급스러워.
오, 역시 코리안.
어, 이거, 이거 잘했다. 아, 이게 크림 소스가 아무래도 파스타가 오는 중에 이게 붙을 수 있으니까 여분의 크림 소스를 주고 비벼서 먹어라.
와. 와, 맞아. 부니까. 음. 어? 아직도 김이 모락모락해.
그치.
아, 이거 너무 가, 이게, 이게, 이거 멋이다, 멋.
왜냐면, 자, 감자튀김. 아, 이 아저씨 오토바이를 좀 험하게 탔네. 어? 급하게 오느라고. 케찹 두 개. 좀 단촐하다.
음. 화려해. 우선 미제여서. 오, 투움바 파스타.
오.
어?
와, 이거는,
어? 아, 어? 뭐, 아, 뭐, 아, 이거 뭐 아쉬운데?
이게 좀, 어, 많이 아쉽네.
뼈는 클수록 맛있거든.
응. 아, 어디 산인가.
아, 어, 아, 옥수수 없어.
아, 옥수수.
아, 옥수수 없어.
자.
이것도 없어. 파슬리 가루. 그 파슬리 가루가 중요한데 요게 녹색 가루가 몇 개 있냐 없냐의 차이가 크거든요.
아, 너무, 너무했네.
이렇게. 아, 디테일 조금 부족해. 자, 역시 음, 역시 똑같은 아이디어야.
어, 소스 많이 줬네.
케찹은?
아, 이거 케첩 잘했다.
케찹은 요따가 시원하게.
어, 케첩 잘했어. 그건 뭐야?
이거는 립 소스.
아, 어우, 어쩐지 말라 보이더라고. 이거는 촉촉하잖아.
피클이 있어요, 없어요?
아, 피클, 나 피클 좋아하는데.
피클이 빠지면 돼요? 어? 여기에 가장 중요한 Bushman bread, 망고 스프레드.
뭐부터 먹어? 면 먼저 먹어야 되나?
아. 투움바 파스타는 원래는 아웃백에서 이걸로 히트 쳤어요. 투움바 파스타. 투움바 파스타가 크림이랑 고춧가루, 매콤한 파스타를 만든 거예요.
아, 그거를 투움바라 그래?
근데 미국에서는 지금은 안 하고 한국과 브라질에서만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이 완전 히트 쳤지. 이건 베이컨 크림 파스타.
근데 까르보라 그랬잖아.
까르보죠.
까르보나라가 이렇게 크림이 흥건하진 않잖아, 원래는.
원래 이태리 까르보나라는 크림이 안 들어가요.
그치? 계란 노른자로 해가지고
계란 노른자랑 양치즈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완전 끈적끈적하지.
그렇죠.
근데 이걸 섞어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 봐봐, 빡빡해졌어. 그치?
왜 이게 더 비싼지 알겠어. 새우가 들어갔어요.
아,
새우가 지금 한 열댓 개 내가 봤어요.
통마늘.
크림 먼저 먹을까요? 이건 매우니까. 반년 만에 파스타를 먹는 것 같아요. 침이 고이네. 음! 음!
어때?
나쁘지 않아. 배달인데 불구하고 차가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잘해.
면이 딱 좋다. 식감이 딱 좋아.
잘해.
음.
딱 전형적인 한국식 크림 파스타. 자, 투움바. 아, 또 안타깝게도 한국 사람 또 고추장, 고춧가루를 싫어할 수가 없는데 거기 새우.
면의 식감은 둘 다 좋은 것 같아. 딱 잘 삶았어.
음, 그러고요.
근데 나는 살짝 후추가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후추를 살짝 별첨으로 줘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한 켠에다가 후추를 이렇게 해서 섞어 먹으면
일회용으로 조금씩 주면.
음, 팔잖아요.
음.
인앤아웃 같은, 아, 파는 게 아니라 주잖아. 소금, 후추. 가봤어요? 인앤아웃?
참 좋아.
모르는구나. 어?
희망사항.
후추를 어, 뿌려서 해도 빕스 정호영 셰프한테 이거 받아야 돼요?
음. 뭐.
로열티? 안 줘도 돼?
괜찮아?
어? 쓰셔도 됩니다. 빕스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까르보나라 페루치니에 블랙 페퍼를 꼭 위에 살짝 뿌려주세요. 스테이크하우스는 감자튀김이 빠지면 안 돼.
음. 와, 이건 확실히 차이 난다.
아, 아.
옥수수도 먹어봐야지.
어, 여기는 옥수수가 없어요. 대신에 부시맨 빵을, 우와, 빵 최소한 천오백 원 될 거고 버터도 한 오백 원은 될 건데 이거를 서비스로 준 거면 뭔가 차려놓은 한상 같은 더 느낌이 있어요.
좋다.
버터를
이게 망고 스-, 스프레드인데
망고 맛이 안 나요?
버터 향이 더 강한데?
음, 역시. 그리고 이거 먹으러 가는 거예요. 음, 여전히 빵은 맛있습니다. 한때 아웃백이 히트 쳤을 때 십오 년 전 빵을 주는 식전 문화가 없었어요. 근데 이때 빵을 처음에 먹고 사람들이 대, 따뜻하게 나오니까 서프라이즈 쇼킹했지 완전. 소스. 아, 소스 아쉽다.
소스가 좋은데도 아쉽네.
<laughs> 소스 아쉽다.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촉촉해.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쪼개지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먹어? 아,
그냥 하나씩 딱 뜯는 거지. 립은 나는 아무래도 빕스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쌍뼈잖아. 뼈가 두 개라고.
음, 브라보. 음, 음, 살도 야들야들하고, 음, 뼈가 최소한 이런 비주얼은 나와야지.
맛있는데? 퍽퍽하지 않아서 좋다.
손바닥 길이 정도에. 이때 피클 하나. 음, 피클은 필요하다.
음.
맛있다. 아, 근데 이거 뭔가 비주얼적으로도 그렇고 뼈를 잘랐어. 아, 원래 뼈가 이렇게 더 나와 있어야지 그 뼈와 뼈 사이가 맛있는 건데. 맛있을 것 같은데? 기름이 보였어.
촉촉한데?
이 덧살까지 같이 있어요. 오!
음, 보기가 다른데?
저는 딱 먹는 순간 끝났습니다.
립이랑 백립이랑 무슨 차이예요?
포크 립은 포크 립이라고 해서 돼지의 뼈인데 앞쪽 부위예요. 갈비대를 같이 끼고 들어오는. 백 립은 등 쪽에 있는 뒤쪽이죠. 좀 짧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살이 많아요, 대신에.
등갈비, 등갈비.
근데 다 골고루 단점들이 있으면서도 장점들이 있어요. 밥 먹고 왔잖아요. 아까 소고기 먹지 않았어요?
지난주에 먹었잖아.
뭐 그렇다 칩시다. 아, 이거 참 애매하다. 총평이 애매하다. 코로나 지나고 나서 많은 게 변화됐다. 이건 항상 매장 가서 먹어야 되는 것들이잖아. 근데 이게 배달이 되네.
패밀리 레스토랑이지. 패밀리 레스토랑이 정말 팔십팔 년도 올림픽이 끝나고 그때 이제 외국 프랜차이즈가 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음, 뭐가 들어왔어요?
맥도날드, 피자헛, 버거킹이 들어왔지.
아, 약간 그런 수준이었구나, 형은. 코코스라고 알아요?
알지.
어?
그 신세계에서 한 거지.
가봤어요?
미도파에서 한 거잖아.
코코스가 이제 방배동에 이제 들어왔죠. 그러면서 베니건스가 압구정동에서 휘어잡았죠. 그 다음에 무릎 꿇는 서비스인 티지아이가 왔죠.
티지아이. 그렇지. 음.
그러고 구십 년대에 아웃백이 들어왔습니다.
빕스는
빕스는 후발대예요.
후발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인기를 얻고 있고, 이게 토종 브랜드잖아.
어.
이게 한 구십칠, 팔 년 이쯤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빕스의 성공 포인트는 샐러드 바였지.
전략? 아하.
샐러드 바.
아줌마들을 매력적으로 끌어당긴 연어를 줬어요.
어.
훈제 연어.
반 마리씩 드셨다 그러더라고요, 연어.
아, 옛날 얘기하니까 또 새록새록 재밌네. 그때 좋았는데.
근데 이제는 이걸 배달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호호!
그럼 감자튀김부터 갈까?
아, 그렇죠.
아, 근데 케첩을 한번 찍어 먹어보자.
그럴까요? 케찹의 차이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케, 아, 응.
미국은 하인즈를 씁니다.
이거 하인즈야, 오뚜기야.
이건 하인즈예요. 뭔가 강력한 게 빡 쳐요. 오뚜기는 우선 색깔부터가 연하고 점도가 약해요.
감자튀김은 어때?
빕스 감자 바꾸세요.
응.
튀긴 거에 차이도 있겠지만 이런 감자는 조립 전분이거든요. 공장에서 뽑는 거예요. 추출해서 그거 홀에다가. 그래서 한번 튀겨서 오는 건데 약간 더 이런 껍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이거 통감자인데? 이거 통감자잖아.
어, 껍질이 살아있어.
아, 이 차이잖아.
근데 없어.
이건 통감자가 아니잖아 그럼.
이거는 껍질이 붙어있는 게 없어.
아, 그러면 이거는 그거야. 조리품. 그 차이였구나.
훨씬 감자 향이 좋지. 감자를 감자까지.
형도 동의? 아웃백 스테이크 감자가 빕스 감자보다 훨씬 맛있다. 미안하지만 훨씬 맛있다. 이제 메인 메뉴 나왔습니다. 두부, 두부, 두부. 파스타.
면의 식감. 면은 둘 다 좋은 것 같아.
좋았어요. 어쨌든 둘 다 삶기를 참 잘했어요.
음. 음.
그리고 소스를 따로 주는 거에 대한 게 완전 그레이트. 제가 먼저 좀 말씀드리면 솔직히 정성으로 봤을 때 이건 만 육천구백 원의 정성 정도, 이거는 이만 오천구백 원의 정성이 들어가서 이건 그냥 크림을 줬거든요. 일반 따라서 준 크림이고 이거는 만들어진 소스를 준 거예요. 구천 원의 값어치를 할지는 안 할지는 아닌데 어쨌든 정성은 이게 들어갔다. 하지만 구천 원의 값어치 정도는 아니다 라는 생각. 음, 아, 어렵다.
조금 아쉬운 게 있다 그러면 베이컨이 조금 더 노릇하게 구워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음,
그러면 이 소스 자체에 그 기름짐이 퍼지면서 훨씬 고소하게 되는데 이게 익다 마는 느낌이야. 이게 약간 소스가 맛없는, 어, 맛없는 건 아닌데 입맛에 딱 맞아.
아, 구독자들 어렵겠다. 음, 어, 매력 있어.
보통 사람들, 여성분들이 먹기에 딱 좋은 맛이지만 있지만 조금의 치즈가 조금 더 들어갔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음, 그래.
그리고 후추랑.
이천 원 정도 더 받더라도 치즈와 뭔가 이런 테크닉적인 게 조금 더 보강되면 당연히 이게 우승이다. 아, 어렵다. 가격을 생각한다면, 안 한다면 이거야. 가격을 생각한다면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가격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빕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정 셰프의 선택은?
과연 정 셰프의 선택은 만 육천구백 원, 이만 오천구백 원. 아, 너무 차이나.
그렇다면 빕스로 가죠. 립.
빕스의 포크 립과 아웃백의 백 립.
이 부위 때문에 이게 판가름이 났거든, 나는.
음, 저도요.
개취, 개인적인 취향.
음, 딱 먹자마자 정해졌어요.
음. 저는 일단은 퍽퍽한 가슴살보다는 다리살 쪽을 좋아해요. 이게 닭으로 치면 이게 다리살에 가까운 것 같고 이쪽은 약간 가슴살에 가까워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쪽이 좀 더 좋았고 약간 구워진 향이나 느낌이 제 입맛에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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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요. 형 말 따라 구운 거 향과 당연히 백 립은 braising과 smoking한, braising은 부드러움을 잡아야 되고 smoking은 약간 형이 말한 훈연, 훈제 향이 가미돼야 되고, 이런 그릴 자국만 보더라도 조금 더 신경을 더 쓴 거예요. 이 립 쪽으로 많이 갔기 때문에 더 부들부들합니다. 이거는 살이 좀 많이 있어서 뻑뻑하고 비주얼도 이게 더 뛰어났고, 아쉽지만 가격적인 면도 이게 이천 원 비쌈에도 불구하고 이게 더 괜찮았어요. 빕스가. 총평합시다. 송 셰프의 선택은 빕스.
배달을 시켜서 파스타와 립을 먹고 싶다. 그렇다면 빕스를 시킬 것 같아요. 자, 정 셰프의 선택은 계속됩니다.